오늘은 학원 가기 전에 일을 좀 하고 밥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. 밥 먹는 걸 찍으려고 했는데 일하면서 먹어서 밥을 한 제 예상으로 저번에 한 2시간 반 걸렸거든요. 근데 이번에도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냥 뭐 먹는지 찍고 그것만 보여드리고 일하면서 편하게 먹으려고 합니다. 뭐 먹는지 보여드릴게요. 저 요렇게 먹을 건데요. 이거는 어제 먹다 남은 단호박 리코타 치즈 샌드위치. 진짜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과일을 진짜 좋아해요. 딸기랑 바나나. 제가 또 두유를 또 엄청 좋아해요. 두유를 한 사발을 먹어보겠습니다. 그래도 음식을 보여드렸는데 안 먹는 건 좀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일단 한 입씩 먹는 거라도 찍어볼까요? 이거는 매일 두유 무가당 무설탕? 그건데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두유. 최근에 달콩 두유라는 거에 또 빠졌는데 다 떨어져가지고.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. 담백하고 맛있습니다. 딸기가 이 정도면 단 건가? 조금 새콤새콤해. 이거 또 하루 지나가지고 약간 눅눅해졌거든요. 맛이 있을지 모르겠어. 진짜 맛있다. 여기거든요. 어딘지 지금 기억이 안 나서 편집할 때 넣을게요. 여긴데 여기 샌드위치 다 맛있는 것 같아요. 빵도 통밀빵이고 다 맛있어요. 여기서 한 4번 시켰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 제가 포케나 다이어트 식단 같은 건 되게 잘 만들어 먹던 편인데 그 중에서도 샌드위치 같은 거는 잘 안 만들었어요. 샌드위치는 내가 만들면 별로 맛이 없는 것 같아. 근데 남이 해준 걸 먹는 게 가장 맛있다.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행복하세요.